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예, 저는 하나도 모릅니다.
<laughs> 이제 우리가 지금 아기를 낳으시는 엄마 아빠들은 디피티, 그 다음에 뇌수막염 뭐 이런 것들을 다 따로 맞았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런 것들을 세 개를 하나의 백신으로 맞춰서 맞추게 다 보니까, 전에 같으면 사실은 디피티하고 뭐 폴리오나 이런 것들을 먼저 맞고 또 일주일 뒤에 와서 뇌수막염하고 폐구균 맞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는데, 왜 한 번에 뭐 네 대 맞으면 너무 애기도 힘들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이제 디피티, 폴리오, 뇌수막염을 백신 하나로 하고, 이제 올해 십일월이나 십이월쯤 되면 또 더 추가된 백신들, B형까지 포함된 백신들이 나오니까 그렇게 하면 접종 맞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부작용이 더 심하거나 아니면 효과가 없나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은데, 이미 복합 백신은 우리나라를 제외하고는 다른 나라에서는 수십 년째 연구가 됐고 실제 적용이 됐던 백신들이기 때문에 안전성이나 효과 면에서는 이미 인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국가에서 백신을 합해서 맞으면 충분한 보상을 병원에 안 해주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잘 안 퍼져서 그렇지, 사실 애기들한테는 한 대라도 적게 맞추는 게 더 좋을, 그 효과가 차이가 없으면 사실은 하나라도 좀 덜 아픈 게 낫잖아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보통 복합 백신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뭐 너무 효과나 이런 거에 의문을 갖지 마시고 복합 백신을 할 수 있으면 복합 백신으로 접종하시는 게 애기도 편하고 부모님도 나중에 카운트하기도 편합니다. BCG 주사랑 B형 간염 같이 접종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BCG 주사는 보통 경피용 백신은 피부가 어느 정도 얇아도 접종이 가능하기 때문에 생후 이 주부터 가능한데, 엄마들 땅에서 뭐 이게 조리원이나 이런 것을 이용하시고 바로 가실 때 이제 접종을 하시면 생후 이 주라도 경피용 비씨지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보건소에서 시행하는 피내용 비씨지나 이런 것들은 피부를 약간 얇게 떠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 주보다는 한 이십팔 일 그 정도에서 접종하시는 게, 왜냐하면 아기가 태어나서 피부 두께가 약간 있어야지 경피용 비씨지를 안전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B형 이 차 접종하고 날짜가 비슷하게 떨어지는데, 어, 접종을 하실 때는 며칠 간격을 두는 것은 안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간격을 두실 것 같으면 일주일 이상 간격을 두셔야 되고, 하실 것 같으면 동시 접종을 하셔야 돼요.